사람답게 사는 삶. 이곳엔 그런 삶이 있었다. 매일 아침을 맞이하며 햇빛을 쬐고 몸을 움직여가며 예정된 일을 하나씩 해나가는 것. 그 속에서 다른 사람들과 말을 나누고 식사를 하고 무언가를 같이 하는 것. 아무것도 아닌 나에게서 쓰임을 찾게 되고 보람 있는 하루하루를 보냈다. 아이러니하게도 캄보디아에서 보낸 시간들을 통해 나는 내가 살아온 사회와 환경에 대해 비로소 이해하게 되었고, 이곳에서 만난 사람들 덕분에 내가 어떤 사람인지 더 잘 이해할 수 있었다. 내가 이제껏 살아온 사회에서의 자유와 안녕이 얼마나 소중한지, 당연한 듯 누리는 이 안전이 사실 바닷가 모래밭에 세운 소금 기둥처럼 얼마나 위태롭게 지탱되고 있는지 느꼈다. 모르고 몰랐던 나를 흔들어 깨운 듯한 느낌을 받았다. 나는 내가 걷는 길이 세상에 도움이 되는 일이라고 믿고 있었지만 이내 이것이 무지고 오만이었다는 것을 배웠다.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만 머릿속에 그리는 나보다 어디에 누군가에게 도움이 필요한지 찾아 나서고 기꺼이 사랑과 희생으로 다가가는 사람들을 보았다. 이곳의 사람들과 아이들과 함께하며 같이 울고 웃는 삶을 택한 이들이 존경스러웠고, 이런 희생과 헌신이 결국 여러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로 바꿔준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결국 이렇게 새로운 삶을 얻은 누군가가 또 언젠가 다른 곳에서 같은 일을 해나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감명받았다. 안나스쿨에서의 시간을 통해 새 삶이 열린 것은 그곳의 아이들뿐만이 아니었다. 선생님도 아닌 나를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아이들, 내가 좋은 사람이라고 믿어주는 사람들로부터 많은 사랑과 정을 받았다. 언젠가 누군가에게 이것을 돌려주리라는 결심을 하는 나를 발견한 순간 또 알 수 있었다. 보이진 않지만 다른 누군가가 품었을 이런 감사와 결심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언젠가 이것이 눈덩이처럼 불어나 큰 움직임이 된다는 것을. 결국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내게는 다시 없을 감사하고 과분한 배움이었다.
One, two, three.